오늘은 영상 편집에서 필요한 배경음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배경음악 파일이 있어야 하는데 저작권 무료음악 사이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작권 무료음악 사이트는 다양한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bensound라는 사이트를 자주 이용하는데요. 주소창에 bensound 입력 후 이동하면 이렇게 bensound 사이트로 이동이 되는데요. 저희는 검정색으로 된 다운로드 버튼만 사용을 합니다. 검정색으로 된 다운로드 버튼이 저작권 무료 음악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된 것만 사용을 할 거고요. bensound 말고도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에서도 저작권 무료 음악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이동하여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로 이동하면 기타 기능 부분에 오디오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오디오 라이브러리로 들어와서 무료 음악과 음향 효과를 저희는 다운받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무료 음악도 역시 들어보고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으로 다운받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음악도 장르별, 시간별, 저작권 표시별로 나눠서 저희가 검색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좋은 점은 음향 효과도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받은 저작권 무료 음악을 저희는 본격적으로 영상 편집할 때 배경음악 넣는 걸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